금융의 기본은 뭐냐면 일단 돈이 돌아가는 판을 깔아주는 거잖아요.
네.
근데 그거를 돈이 그냥 알아서 돌 수가 없으니까 은행이 중간에 껴가지고 교통정리를 해준 건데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돈이 그냥 알아서 지가 도는 거거든요.
해 줬던 건데.
그러니까 은행이 필요 없는 세상이 되니까 이건 금융 시스템 자체를 바꿔버리는 거라서
음. 네. 음. 결국엔 그 안에서 수수료를 먹을 어떤 방법을 계속 찾아낼 텐데.
뭔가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을 건데 예를 들면은 이거는 은행은 아니고 이제 거래소라고 말씀드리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네.
선물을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들이 있잖아요.
음음.
근데 코드로만 돌아가는 그 거래소들을 이제 탈중앙화 거래소들에서 DEX라고 하거든요.
음음. 네.
그 가운데 하이퍼 리퀴드라고 하는 이제 거래소가 있어요. 수수료가 찍혔는데 7일 기준으로 1억 달러를 버는 거예요.
와.
탈중앙화 거래소 자체가 그 중간에서 중간자를 없애가지고 모든 수익을 다 나눠주겠다라는 개념이거든요.
네. 요?
그래서 얘네들이 하는 게 뭐냐면 얘네들이 발행한 코인이 있습니다. 하이프라는 이제 코인이 있어요. 이 벌어들인 수익을 95%를 그 하이프라는 코인 있잖아요. 그걸 시장에서 사들여요.
네. 네.
그 코인 가격이 어떻게 되겠어요?
올라가겠죠.
올라가겠죠. 그러면 이 코인을 들고 있는 사람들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돈을 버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자기들이 벌어들인 수익을 투자자라고 해야 되나?
어.
그 참여자들과 나누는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.